모든 학교에 보건교사를 배치함으로써 문제 해결이 됐습니다만 이 사서교사와 상담교사 그리고 이 교육복지사 문제, 체육관 문제는 아직 해결을 못한 거죠. 국가로부터 정원을 받는 것이 원칙이고 이 정원이 받아질 때까지는 기간제 교사로 한다는 그런 입장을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이 엄청난 문명적 전환기에 우리 학생들에게 이 독서를 통한 자기 발전을 더 이루어낼 수 있도록 기간제 사서교사로라도 배치를 하겠습니다. 학생 지도에 선생님들이 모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든 학교에 상담교사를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교육복지사의 경우에는 법제화가 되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법제화를 제가 재임 기간 동안에 반드시 법제화를 이뤄내고 법제화가 되게 되면 그에 따라서 원칙적으로 각 학교에 모든 학교에 복지사를 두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4년 내에 모든 학교에 체육관을 짓도록 하자 하는 원칙을 내걸고 경기도와 협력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. 136개 교에 예산을 책정을 했는데 예산 통과가 다 됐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남경필 지사가 부동의했기 때문에 이 증액에 대한 부동의를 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것이 집행되고 있지 못합니다. 과거에 풀지 못한 이 네 가지의 과제, 가장 우선적인 사업으로 생각하면서 추진해 나가고자 합니다.